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의 환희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교육을 받다가 과제를 하나 하게 됐어요. 과제 주제는 초콜릿이래요. 초콜릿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뭘 만들어야 될까 고민을 했어요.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아니면 초코바? 초콜릿 타르트? 다 괜찮긴 한데 그거보다는 좀 만들기 쉽고 범용성 있는 걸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초콜릿 술을 생각했어요. 예전에 술이 들어간 초콜릿을 먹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 bacadi 151 아시죠? 75도짜리 술인데 이런 거예요. 근데 초콜릿을 먹으면은 뒷맛이 좀 찜찜하게 남더라고요. 왜냐면 초콜릿 자체에 지방이 있으니까 그 지방기가 혀에 남는데, 독한 술이 들어가니까 술의 알코올 기운이 그 지방기를 싹 씻어냈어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술에 있는 풍미랑 초콜릿의 풍미가 섞여가지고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독한 술이랑 초콜릿을 섞어서 초콜릿 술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서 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맛있고 만들기 쉽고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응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살짝 끓여가지고 알코올 날리면은 초콜릿 시럽이 돼요. 이거 이대로 팬케이크라던가 빙수 여기 뿌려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젤라틴을 녹여 섞으면은 초콜릿 젤리, 휘핑한 생크림 섞으면 초콜릿 크림, 그리고 그 밖에 초콜릿 무스라던가 아니면은 초콜릿 칵테일 이런 데를 쓸 수가 있죠. 그 밖에 응용에 대해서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고 만들기 쉽고 다양한 요리에 응용할 수 있는 초콜릿 럼 지금 만들어보죠. 자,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가 여기 초콜릿이랑 설탕, 럼이 있어요. 먼저 초콜릿 같은 경우는 다크 초콜릿 이런 거 쓰시는 게 좋아요. 자, 까주시고 한 절반 정도? 한 100g 준비해 주시고요. 칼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다 잘랐으면은 이거를 그냥 볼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화이트 럼. 집에 bacadi 151이 있으면 그걸 쓰셔도 돼요. 근데 bacadi 151은 한 병에 약 3만원대 정도 하는데, 그거보다는 이 화이트 럼이 훨씬 싸요. 한 8,300원 정도 해요. 도수는 약 40도 정도. 자, 이제 화이트 럼을 부어주세요. 조심스럽게 내보십니다. 자, 이렇게 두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한 1분 30초 정도. 근데 전자레인지가 없으면은 중탕해 가지고 초콜릿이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 30초. 자, 그 다음에는 뜨거워요, 이게. 그리고 절대로 여기다 얼굴 갖다 대지 마세요. 그 알코올이 막 올라오거든요. 얼굴에 대면은 취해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설탕 넣어주세요. 안 넣을 수도 있긴 한데 넣는 편이 더 맛있어요. 자, 이렇게 초콜릿 럼이 다 만들어졌어요. 이 보시면은 제가 예쁜 병에 담아가지고 나름대로 해놨어요. 이것만 만들면 좀 썰렁하죠? 그래서 제가 응용 요리를 하나 해볼 거예요. 이름하여 초콜릿 칵테일. 그 칵테일 중에서 깔루아 밀크라는 칵테일이 있어요. 우유에다가 깔루아라고 하는 커피술 넣어가지고 만든 칵테일인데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그 깔루아 밀크를 응용해서 카카오 밀크? 예, 만들어 볼게요. 자, 초콜릿 럼 약 1온스 넣어줄게요. 우유, 그 다음엔 뚜껑을 덮고 흔들어주세요. 예, 저는 바텐더가 <laughs> 아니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흔들게요. 자, 뚜껑을 따주고 이렇게 초콜릿 럼이랑 칵테일을 만들어 봤어요. 정말 쉽죠? 별거 없어요. 그냥 초콜릿을 잘게 썰어가지고 볼에 넣고 럼주를 부어준 다음에 중탕을 하거나 전자레인지 돌리면 끝나요. 뭐 설탕 녹이는 거야. 뭐 금방 녹으니까 상관없겠죠? 이야, 이 초콜릿 럼. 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 초콜릿 칵테일, 우유랑 초콜릿 럼을 섞으면 돼요. 이 럼주랑 초콜릿의 그 쌉싸름한 풍미 끝내줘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 그럼 저는 이만 칵테일을 enjoy 하겠습니다.